안녕하세요. 꽃들의 다육농원입니다. 이제 완연한 봄날씨예요. 날씨 너무나 좋아서 기분까지 덩달아 너무 좋네요. 기분 좋은 마음으로 저 판매 영상 시작할게요. 일 번 아이는 픽투라툼입니다. 얼굴 크기 너무나 좋고요. 여기 씨방까지 있어요. 튼실한 씨방까지 있고 크기 너무나 좋고 무늬도 너무나도 이뻐요. 점점점 도트가 특징인 픽투라툼. 옆 라인은 보랏빛으로 물드는 아이예요. 입술 라인도 너무나 이쁘죠? 픽투라툼은 야화, 야화, 북, 하얀 붓꽃을 피는 아이입니다. 일 번 픽투라툼 가격은 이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이 번 아이는 하나 에토마시입니다. 저 또 씨방 있는 아이로 골라봤고요. 요즘 탈피하는 시기를 준비하느냐고 아이들이 이렇게 옆에 터짐이 있어요. 이런 건 감안해 주시고요. 그럴 시기시니, 시기니까 어쩔 수 없는 네, 몸입니다. 삼두이고요. 하나 에토마시 꽃은 정말 이뻐요. 찐보라, 보랏빛의 꽃을 피고 꽃잎 하나하나가 두툼하고 오래가고 엄청 이쁜 꽃을 피는 아이입니다. 제가 제일 강추하는 아이예요. 이 아이는 가격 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삼 번 아이도 하나 에토맛이에요. 오두로 준비해봤고요. 이 아이 정말 얼굴 크기 좋고요. 씨방 세 개 있어요. 그리고 수형까지 이뻐요. 지금 임신해서 옆으로 아주 터질 듯이 이렇게 여기 터지고요. 벌써 여기 속살이 보이는 것 같죠? 이렇게 음. 탈피하고 아기 나오면 중풍 정도 될 것 같아요. 보통 하나 에토마시는 두 개 정도 나오더라고요. 이 아이 튼실한 아이 가격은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사 번 아이는 위트 버, 음, 위트버젠스 알알 칠일사입니다. 이 아이 입술 라인이 정말 귀여워요. 무늬도 진하고 선명하고 아주 좋아요. 보이시죠? 거의 삼두이고요. 이 아이도 하얀색 붓고 야화를 피는 아이입니다. 제가 작년에 위트버젠스 이 두를 시작했는데 한 두에서 사 두가 나와가지고 정말 신기했거든요. 얼굴 크기가 요 정도였었어요. 근데 사 두가 나와가지고 정말 요 아이 효자구나 했던 녀석, 녀석이라서 정말 귀여운 아이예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제 거.
요 아이예요. 이렇게 이 두에서 지금 여덟 두가 여덟 두인데 또 탈피하면 얼굴이 작아서 네 개가 나올까 모르겠는데 한번 기대해봐도 될 것 같아요. 너무나도 이쁘죠? 위트버젠스 알알 칠일사는 가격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오 번 아이는 향란입니다. 이 아이 얼굴 크기 좋아요. 그리고 입술 라인 정말 이뻐요. 입체적이고 정말 이쁘죠? 두수는 열네 두이고요. 수형도 이뻐요. 탈피 끝나고 가을에 분지, 분, 가을에 분갈이 하시면 정말 이 정도에서 대품으로 이쁘게 키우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향란이는 찐핑크, 보랏빛 도는 이쁜 꽃을 피는 아이입니다. 가격은 향나 이만 팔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육 번 아이는 문덤입니다. 이 아이 카리스마가 아주 뿜뿜이에요. 검은 도트가 정말 매력적인 아이입니다. 입술 라인도 살짝 미소 짓고 있고요. 옆 라인은 보랏빛으로 이쁘게 물드는 강렬한 색감을 자랑하는 아이예요. 그리고 크기가 정말 좋아요. 지금 이 두인데 화분에 많이 꽉 채져 있죠. 크기도 좋고 무늬도 선명한 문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칠 번 아이는 청이입니다. 네두이고요. 동글동글한 얼굴에 무늬도 선, 점들이 모여서 선을 이루었어요. 특이하죠? 청이는 위트버제스과예요. 그래서 가-, 비슷한 느낌인데 얼굴 크기이며 얼굴이 유독 청이가 동글동글하고 청색, 청색을 많이 띠는 아이입니다. 옆라인이 지금 살짝 물들었는데 보랏빛으로 진하게 물드는 아이예요. 이 아이는 가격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팔 번 아이는 전대입니다. 이 아이는 입술 라인이 정말 이뻐요. 입술 라인이 옆으로 길고 아주 이쁘죠. 미소 짓고 있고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있고 또 싱그러운 아이입니다. 이 아이도 하얀색 붓꽃을 피는 아이예요. 전대는 가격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구 번 아이는 피씨 포름이입니다.
동글동글하고 입술 라인도 아주 매력적이고 사이사이마다 작은 얼굴들이 너무나도 귀여워요. 이 아이는 아주 단단하게 자라는 아이예요. 초보자들께 항상 제가 추천해드리는 아이입니다. 피시포르미도 야와이고요. 가격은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 번 아이는 루이자예입니다. 이 아이 지금 살짝 라인만 그렸는데 라인 더 진하게 그리고요. 입술 라인 정말 귀여워요. 보이시죠? 조그만 게. 루이자에는 노란색 이쁜 꽃을 피는 아이이고요. 가격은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일 번 아이는 지키입니다. 지키는 이렇게 작은 점박이들이 있어요. 보이시죠? 입술 라인도 큼지막하고 아주 시원시원하게 생겼어요. 두수는 스물네 두예요. 여기서 한번 분지하면 정말 풍성하고 이쁜 수형을 자랑하게 될 것입니다. 색깔은 핑크색 꽃을 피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 지키는 가격 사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이 번 아이는 구수옥입니다. 구수옥은 좀 귀한 품종이에요. 꽃의 가, 자, 꽃 색깔 자체가 정말 이쁘거든요. 빨간색 꽃을 피는 아이이고요. 보통 코노가 빨간색 꽃이 흔치 않거든요. 근데 구수옥이 이렇게 요런 상처가 있다는 거는 체크해 주시고요. 네, 곧 탈피하면 괜찮으니까 크게 생, 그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입술 라인 자체는 너무 깨끗합니다. 이두이고요. 이 아이는 몸집이 더 크고 더 이쁘죠? 이 아이는 귀엽고. 구수옥 가격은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삼 번 아이는 홍소수입니다. 정말 귀엽죠? 여기 라인, 입술 라인 한번 봐보세요. 너무 이쁘죠? 그리고 이렇게 옆 라인을 보시면 하트예요. 아주 통통한 하트. 이 아이 아주 임신한 것 같아요. 홍소수 제가 말씀드렸죠. 기본 이 두에서 삼 두.
너무 이쁘게 물들었어요. 요 아이 절대 어린아이 아니에요. 홍소수의 제가 모양을 변천사를 쫙 보여드리면 잠시만요. 요렇게, 요렇게 변천사예요. 근데 요 아이가 거의 이 년 넘어야지 이런 얼굴이 나오고요. 여기에서 한번 탈피하고 크면 이 정도 하트, 동글동글한 하트 모양이고요. 마지막 집게가 크고 더 포스가 느껴지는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변천해요. 이렇게 변천사. 다 매력적이에요. 귀여운 동글동글하고 귀엽고 이 아이 귀여우면서도 좀 여성스럽죠. 이 아이 집게가 특징이고 꽃은 다 똑같은 립토스처럼 큰 노란색 꽃을 피는 아이입니다. 십삼 번 아이 홍소수 가격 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사 번도 홍소수예요. 이 아이 너무 이쁘죠? 동글동글하고 시원시원하고 오두이고요. 지금 배 볼록볼록 불렀어요. 그러면 이게 한, 한두에서 두 개에서 세 두 나오거든요. 그러면 완전 풍성하게 두수를 자랑할 것 같아요. 너무나도 이쁘죠? 홍소수는 가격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오 번 아이도 홍소수입니다. 이 아이는 이렇게 네 두이고요. 보시면 아 여기 다섯 두. 여기가 변이가 왔어요. 그래서 특이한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제가 여섯 두를 쳤어요. 너무 특이하죠? 이 아이는 금의 종자예요. 제가 홍소수 금이 금을 보여드릴게요. 이거 같은 종자거든요. 잠시만요. 요 아이, 요 아이랑 같은 종자. 그래서 변이도 오고 그래가지고 잘 지켜보시면 모를 것 같아요. 금으로 나올지. 모양 똑같죠? 그래서 이 아이 추천해드립니다. 오늘 십오 번 홍소수는 가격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육 번 아이는 시크릿 오브 수잔입니다. 삼 두이고요. 여기 보시면 시크릿 오브 수잔이 정말 이쁜 보라색으로 물드는 아이예요. 지금은 색감이 많이 빠졌는데 더워지면, 더워지면 아주 셋 보라색으로 정말 이쁜 보라색으로 물드는데 정말 이뻐요. 꽃 색깔은 노란색이고요.
입술 라인 너무나도 이쁘죠? 이렇게 라인을 이쁘게 그렸습니다. 요 아이 시크릿 오브 수잔은 가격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칠 번 아이도 시크릿 오브 수잔이에요. 근데 요 아이 정말 사이즈 점보예요. 정말 크죠? 실하죠, 아주. 보통 시크릿 오브 수잔도 세 두, 한 몸에서 세 두가 나오더라고요. 그러면 몇 두예요? 여섯 두가 되는 거예요. 이렇게 몸집이 크면 더 튼실한 아이가 나오죠. 이 아이 가격은 삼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팔 번 아이는 화원입니다. 입술 라인 너무나도 이쁘고요. 화원이는 좀 끝에 각지 이렇게 뾰족하게 요런 얼굴이 특징이에요. 그리고 라인도 그 쪼로로 보랏빛으로 이쁘게 물드는 아이고요. 씨방도 여러 개 달려있고요. 화원이는 몸 색깔이 좀 짙은 초록색에 가까워요. 그리고 꽃 색깔은 이쁜 주황색의 꽃을 피는 아이입니다. 두수는 화원 이십 두예요. 화원 가격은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십구 번 아이는 베로겐 세스입니다. 저 이 아이 처음 봐요. 그리고 꽃 색깔 그래서 몰라요. 근데 얼굴이 너무나도 이쁜 거예요. 그리고 윤감이 있어요. 윤감도 있고요. 얼굴 크기 엄청 커요. 이 아이 여기 이렇게 이 앞쪽에 얼굴이 진짜 커요. 그래서 두수 세봤는데 열두 두인데 정말 풍성해 보이죠? 또 여기는 또 변이가 왔어요. 그쵸? 라인도 좀 날씨 더 따뜻해지면 라인 쭉 그릴 것 같아요. 좀 여기 살짝 그렸어요. 이 종자는 제가 처음 보는데 있더라고요. 너무 이쁘죠? 꽃 색깔은 몰라서 죄송한데 얼굴 자체가 너무 이뻐서 또 귀한 품종이더라고요. 없는 건 귀하다는 거. 베로겐 세스는 가격 사만 원에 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분은 빼고예요. 제가 다 털어가지고 요 아이는 분채는 힘들고 그냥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. 가격은 사만 원입니다. 이십 번 아이는 오로라입니다. 동글동글한 얼굴에 입술 라인 너무나도 이쁘게 물들었어요. 그리고 씨방도 가득하고요. 너무 이쁘죠?
수형도 아주 이쁘고 오로라 진한 핑크색 꽃을 피는 이쁜 아이입니다. 요 아이 두수는 잠깐만요. 몇 두일까요? 제가 세보고 알려드릴게요. 잠시만요. 오로라 스물네 두예요. 스물네 두. 너무나도 이쁘죠? 없으신 분들은 이 아이 놓치지 마세요. 가격은 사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. 저희 배양토는 두 종류 있어요. 다육식물 만능 배양토와 베란다 전용 배양토. 무게는 육 킬로그램고요. 개당 만 원입니다. 택배비는 별도니까 음, 문의해 주시고요. 한 박스에 세 개까지 포장되고 택배비는 박스당 사천 원입니다. 그리고 코노 키우시는 분들은 이 아이, 요 제품 다육식물 만능 배양토를 쓰시면 되세요. 그리고 다육식물 베란다에서 키우신 분들은 베란다 전용 배양토를 구매해 주시면 되십니다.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